우리기술투자입니다.
네, 우리기술투자 사실 우리가 이제 좀 놓쳤을 수는 있지만 우리기술투자 같은 경우는 장 초반에 급등을 했었죠. 코인 관련된 종목군들이 일단 장 초반에 급등이 나왔다가 이제 다시 좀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데, 그럼에도 4%대 수익률 지금 나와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코인 관련된 종목군들이 만약 코인이 1,000만 원 이상으로 넘어간다라고 했을 때 사실은 좀 대박이 나지 않을까라고 그렇게 기대가 되고 있고요. 이런 대변수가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코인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질 수 있는데, 또 이제 금요일날 우리가 또 뇌피셜로 했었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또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, 어떤 부분들로 또 이 종목 추천해 주시는지 얘기 또 자세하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일단 우리기술투자라고 말씀하시면 다 코인 관련된 종목으로 많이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코인에 관한 이야기는 잠깐 미뤄두고요. 첫 번째로는 일단 우리기술투자 자체의 어떤 영업이익도 굉장히 좋습니다. 일단 지난 2월 같은 경우에는요, 영업이익이 무려 240배나 이렇게 껑충 뛰어오른 그런 실적을 기록했죠. 그렇다 보니까 단기 순이익 같은 경우에는 13,487%나 늘어났다고 합니다. 그래서 굉장히 실적이 탄탄한 업체고요. 아무래도 우리기술투자의 영업이익 증가율은 금융업종 내에서 2위 정도를 차지하는 그런 수준이라고 하죠. 굉장히 탄탄하고 또한 올 1분기 영업이익은 또 12억 원을 기록해서 전년 동기 대비 71% 이렇게 증가한 그런 케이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또 정부의 벤처 붐 육성을 위한 펀드 조성, 그리고 세제 지원을 통한 양호한 투자 수익 확보가 기대되는 상황이고요. 또 이를 통해서 우수한 수익성을 추가적으로 더 유지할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코인 부분을 차치하더라도 일단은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어떤 재무상의 어떤 이익률 이런 것들도 좀 주목해서 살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우리기술투자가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이유는 비트코인 관련된 것 때문이죠. 비트코인이 강세가 좀 지속이 되게 되면서 순간적으로 한 거의 상한가까지 급등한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. 27% 급등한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고요. 아무래도 우리기술투자가 비트코인을 뭐 한다거나 이런 곳은 아닙니다. 그런데 이렇게 주목을 받고 있는 이유는 비트코인은 우리가 이걸 현물로 살 수가 없고 어떠한 거래소를 통해서 이렇게 계좌를 이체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구매를 할 수 있다 보니까 반드시 거래소가 필요한데, 거래소 양대 산맥이라고 할 수 있는 어떤 업비트와 빗썸이 있는데 우리기술투자가 이 업비트를 운영하고 있는 두나무라는 회사의 지분을 한 7% 정도 보유하고 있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 관련주로 함께 묶여서 수혜주로 거론이 되고 있는데, 업비트 같은 경우에는 빗썸보다 조금 더 잘 나가고 있는 그런 거래소라고 보실 수가 있고, 최근에는 다시 또 뭐 급등락을 반복하고 있습니다. 사실은 비트코인이. 그렇다 보니까 어떤 거래소 관련주들이 같이 좀 움직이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데, 아마 비트코인 열풍이 단기간에 식을 것 같아 보이진 않아요. 왜냐하면 지금 미중 무역협정이 어쨌든 중단이 된 상태고, 어쨌든 좀 불안한 국면으로 어쨌든 세계 증시가 좀 접어든 그런 모습이 좀 크기 때문에 아무래도 비트코인 열풍에 힘입어서는 관련주로 계속해서 주목해볼 만한 하지 않을까 이렇게 살펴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좀 오늘장 같은 경우에는 4,300원대로 지금 약간 좀 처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지만 추가적으로 5,000원까지는 충분히 무난하게 보실 수 있지 않을까 한 생각이 들고요. 손절 라인은 3,800원, 매수가는 현재 좀 진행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우리기술투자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고요. 이제 이 종목 같은 경우 목표가 5,000원, 손절라인 3,800원이라고 해주셨는데 코인이 1,000만 원 넘어가면은 급등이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. 그래서 그때 급등 나오게 됐을 때는 일단 목표가 도달했을 때 일단 한번 조금 정리해 주시고 그 흐름들 쫓아가실 필요성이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